이렇게 이제 접시에서 물을 뿌린, 한 요 정도 흥건하게.
흥건하게.
예, 이 상태에서 바로 빼려면 여기다 빼면 돼요.
네.
이제 바로 빼려면 이렇게 빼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여기는 물이 저장되어 있는 곳이니까 여기는 바로 빠지는 곳이고, 그러면 원액을 삼분의 일을 찍어요. 삼분의 일을 찍어서 중탕을 만드는데 붓을 한 사십오 도로 세워서 바로 이렇게 바닥까지 누르지 말고 중탕.
음.
물하고 먹을 섞이면 한 요 정도 나오죠. 이렇게
음. 어.
단계가.
네.
그런데 이 상태에서 빼가지고 지금 여기 삼 단계는 있어요. 근데 다시 찍어서 여기 이제 여기다가 섞이지 말고
네.
더 진, 단계가 더 진해지죠.
네.
진할수록 중간 얘는 조금 흐리죠.
네. 네.
그것이 이제 차이가 있는데, 이것이 이제 붓 모양이라고 했을 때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농도가 단계가 있어요. 이렇게.
음.
그죠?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.
음.
그럼 이거를 이제 일 단계는 농묵이라고 그래요. 농.
음.
이거는 중, 중묵. 세 번째는 단묵이라고 그래요. 농, 묵, 먹묵자니까 농묵, 중묵, 단묵.
음.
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삼묵법이라고 그래요. 예. 수묵화는 이렇게 그린다.
네.
왜냐면 이렇게, 그러니까 붓을 세워보면, 뉘어보면은 이 단계가 나오는 거잖아요.
네.
그런데 이제 이거를 수, 수 물과 묵, 먹묵의 그림이다. 수묵화라고 그러잖아요.
네.
물 더하기 먹이죠.
네.
먹으로 그리는 그림화. 물. 근데 이제 한 어느 정도 이제 농도에 다 기본적으로 물 칠십 퍼센트 정도에
음.
먹 삼십 퍼센트 정도. 그런데 이 삼묵법은 왜 필요하냐면 장단, 길고 짧고,
네.
대소, 크고 작고, 강약, 강하고 약하고,
음.
사 번 경중, 무겁고 가볍고 무겁고, 그 다음에 원근, 멀고 가깝고, 육 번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계절, 분위기, 밤이냐, 낮이냐, 겨울이냐, 여름이냐, 가을이냐.
음. 네. 음. 음.
근데 이 계절은 결국은 뭐냐, 먹에 따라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거죠.
음.
밤이든 뭐 이렇게죠.
네.
뭐 등등도 이렇게 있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쉽게 말해서 이거는 참치인데,
네.
이게 먹는 참치가 아니고 요, 요철 드러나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, 쉽게 뭐 건물이라든가 산이라든가 요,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수묵화에서 삭묵법을 이렇게 먹색 내는 법으로 그리는 거죠.
아, 네. 음, 고? 아, 네. 음, 네.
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시고.
네.